이번에는 캡틴 아메리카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보통 캡틴 아메리카와는 다르게 어, 어, 캡틴 아메리카는 이 캡틴 아메리카 먼저 알려드리겠을 텐데, 이것은 어, 어벤져스 어셈블에 나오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. 게다가 얘는 보통 캡틴 아메리카보다 헬멧이 벗겨짐.
너 그때 엄마 걸로 이거 딱 찍었어? 어? 그래서 올렸어? 그거 누가 사준 거야, 근데?
네, 이렇게 얼굴도 있고요.
야, 동현이 생일이었다면서 생일 선물은 못 사가지고 네가 그걸 받아오면 어떡해.
방패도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다음번에 올 때 그거 하려고.
그래, 너도 하나 사다 줘. 응?
응.
시원해?
잠깐만요. 됐다. 네, 이제야 잘 보이네요. 왜 이렇게 잘 화질이 안 보이지?
아, 시원하다.
어, 잘 보이네. 네, 엄청나죠? 네, 퀄리티가 엄청 괜찮네요. 방패도 더 멋져졌습니다.
아, 너무
자, 리뷰를 짧게 짧게 하기 위해서 지금 끝내겠습니다.